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칠 장 이 절 말씀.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똥 사분의 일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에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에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네가 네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사건이 내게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고 말씀을 따라 말씀으로 걸어가며 말씀으로 호흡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또 그 약속을 성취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질 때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천지가 없어져도 일 점 일 획도 사라지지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조금도 변함없고 반드시 이루어지고 반드시 성취됨을 믿으시는지요? 분명 우리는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도 변함없음을 믿지만 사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 삶에서 우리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지는 것처럼 느껴질 때 우리가 무엇을 점검하고 또 어떻게 반응해야 되는지를 함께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그때 오히려 더 하나님 앞에, 오히려 더 하나님 앞으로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질 때 첫 번째는 어제 어, 마지막 말씀이었던 이십삼 절 말씀과 오늘 본문의 시작인 이십사 절 말씀을 연이어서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멘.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질 때 이렇게 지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묵상해서 이미 아시겠지만 어제 말씀은 그 아람 군대, 아람 사람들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엘리사가 있는 성읍을 에워쌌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멀게 하셨고 그들을 엘리사를 통하여 사마리아 성으로 끌, 끌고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때 왕은 엘리사에게 내가 에람, 아람 군대를 쳐도, 쳐도 되겠느냐라고 묻는데, 이때 엘리사는 치지 말라라고 말하고 오히려 아람 군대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어서 충만하게 보내게 되는데, 어제 말씀의 결론에 해당되는 조금 전에 읽었던 이십삼 절 말씀 한번 보시면 말씀 끝부분에 이 사건 이후로부터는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에 들어오지 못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제 말씀에서 아람 군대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고 그 은혜를 경험한 아람 군대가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다시는 이스라엘에 쳐들어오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결론이 맺어진 겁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오늘 말씀이 시작되는 이십사 절 말씀은 바로 앞에서 이십삼 절과 완전히 반대되는 말씀이 펼쳐지는데, 다시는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하셨는데 바로 다음 이십사 절에서는 다시 또다시 아람 왕이 군대를 모아서 또다시 사마리아를 둘러싸서 쳐들어왔다라고 말씀이 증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깨어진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통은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에 보시면 나귀 머리 하나가 팔십, 은 팔십 세겔 정도라고 되어 있고, 심지어는 먹을 것이 없어서 비둘기 똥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왜 말씀을 지키지 않으시냐고 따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하지 않으시냐고, 이들이 쳐들어오지 못한다게 하는데 왜 쳐들어오게 하셨느냐고 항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깨트리셨을까요? 왜 어기셨을까요? 오늘 이 장면을 보고 우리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시면 이후에 라고 하는 구절이 시작되는데, 이십삼 절에서 쫓겨 내려간 아람 군대가 그 사이에 시간이 얼마나 지난지는 알 수 없지만 그 사이에 더 강력해져서 쳐들어온 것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서 핵심은 아람이 얼마나 더 강력해졌는가가 아니라, 아람 군대가 강력해져서 쳐들어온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더 악해졌기 때문에 다시 아람 군대가 쳐들어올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후 말씀에서요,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더 악해졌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아람 군대를 이스라엘로 올려오신 것은 이스라엘이 더 악해졌기 때문에, 그리고 더 악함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또다시 떠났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사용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다 지으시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죄를 지었고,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되었고, 그리고 이후에 인간에게 주셨던 모든 말씀의 핵심은 다시 보시기에 좋았더라를 회복하는 우리 인간을 향한 그 창조성을 다시 회복하기 위하여 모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라고 말씀하셨고, 또 너희에게 수치와 또 욕이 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 삶의 현장에서는 수없이 두려워하며 수없이 겁나며 수없이 수치와 욕을 당하는 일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뜨리신 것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무너뜨리신 것이 아니라 말씀을 주셨던 진짜 영적 의미인 다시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상태로 다시 창조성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 말씀의 사건인 것입니다. 우리 삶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사건이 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삶에 주신 그 약속이 무너진 것처럼 보일 수 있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가 그때 분명히 분별해야 되는 것은 말씀이 깨어지고 약속이 무너지는 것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지요. 분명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약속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모리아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나에게 번제로 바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약속의 응답인 이삭을 하나님께서 깨트리려고 하시고 그것을 무너뜨리려고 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우린 그 말씀의 의미를 다 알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을 통하여 본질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의 사건을 보여주신 것도 있지만 동시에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의 새로운 약속의 복을 주시기 위한 사건이었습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 삶의 약속이, 말씀이 깨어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때, 말씀과 약속이 깨어졌기에 우리의 삶도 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때 더 깊은 하나님의 메시지, 더 깊은 하나님의 섭리, 더 깊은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분별함으로 오히려 그때가 하나님께 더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깨어질 때 두 번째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지요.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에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둘러싸자 먹을 것이 완전히 떨어지게 된 상황이 되었고요. 그로 인해서 왕은 한 여인에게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자 자녀를 서로 잡아먹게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자 왕은 옷을 찢으면서 그리고 그 안에 굵은 베옷을 입게 됩니다. 우리가 이미 나누었지만 굵은 베옷을 입는 이유는 회개와 은혜를 뜻합니다. 당시 제사장들이 성소로 나아갈 때요, 굵은 베옷을 입었는데 그 이유는 땀을 흘리지 않기 위함이었습니다. 성소로 나아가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데 내가 땀을 흘린다는 것은 은혜가 아니라 내 노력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로만 하나님께 나아감을 상징하기 위하여 굵은 베옷을 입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며 살아간 삶을 회개할 때도 동시에 그 은혜를 회복하고자 회개하며 굵은 베옷을 입게 된 것입니다. 그럼 지금 왕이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아이를 잡아먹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그 굵은 베옷을 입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회복하기 위하여 굵은 베옷을 입었다, 그렇게 증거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이상한 건 굵은 베옷을 입은 왕이 바로 다음 절 삼십일 절 말씀에서는 뭐라고 하는가 하면, 엘리사의 머리가 내일까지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이 모든 문제가 지금 엘리사 때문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까지 역사서를 계속해서 보아 알지만 이들이 하나님께 이런 징벌의 시간, 심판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말씀에서도요, 왕은 말씀 그대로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굵은 베옷만 입었을 뿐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처럼 이들은 악한 길에서 떠나거나 스스로 겸비하거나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 모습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것은 과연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무너뜨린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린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이 어기고 무너뜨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회복시켜 주셨고 계속해서 온전하게 그 말씀 그대로 성취시켜 주셨습니다. 집을 나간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을 받아서 나갔습니다. 그럼 그것은 아버지와 그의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는 의미지요. 그런데 아버지는 아들을 계속해서 기다렸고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탕진하고 그렇게 돌아왔을 때 원래 율법대로 한다면 동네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는 것이 법인데 아버지는 그것을 어기면서 아들을 품고 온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말씀을 어긴 거지요. 아버지는 율법을 어긴 거지요. 그런데 왜 그렇게 어겼는가 하면 아들을 살리고 아들을 회복시켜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깨뜨리시는 것처럼 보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약속을 어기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분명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말씀, 그 약속을 깨뜨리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는데 다시 내가 어긴 하나님의 약속과 내가 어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계신 과정이며 회복시켜 주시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약속과 말씀을 어긴 것처럼 보이는 그때는 바로 우리가 주께 엎드려야 하는 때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엎드림이 단순히 굵은 베옷만 입고 모양만 나타내면서 나 때문이 아니라 엘리사 때문이다 라고 말하면서 모양만 차리고 있는 그런 왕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깨뜨리고 무너뜨린 말씀과 약속 앞에 회개하고 엎드려야 하는 겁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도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과 말씀을 깨뜨린 것처럼 느껴지는 그때가 있다면 그때는 내가 깨뜨리고 내가 무너뜨린 것을 알고 엎드림으로 주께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약속이 깨어진 것 같은 그때 우리가 깨뜨린 약속과 말씀을 분별하는 자 되게 하시고 그를 통해 먼저 하나님께 간절히 엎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내 삶의 말씀과 약속이 깨어진 것 같은 것처럼 보이는 그때 온전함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말씀과 약속을 어긴 것은, 깨뜨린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나임을 주님 고백합니다. 아버지, 온전히 분별함으로 그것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오히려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약속, 주의 뜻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 약속을 깨뜨린 것처럼 흔들고 계신 것처럼 보일 때 있다면 하나님, 오히려 그 말씀과 그 약속을 회복하기 위하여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함으로 오히려 엎드리며 주님께 무릎 꿇음으로 내가 깨뜨린 약속과 말씀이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깨뜨리고 우리가 무너뜨렸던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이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어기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러고 있는 거지요. 오늘 하루도 더 말씀으로 약속으로 들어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